이거 하지 않았어?
아, 했어요.
했어요.
<laughs> 기억났어요.
어, 했어, 했어. 했다는 표시가 있어.
그래서 한 번만 다시 설명할게. <laughs> 괜찮아. 자, 쟤네 처음 보니?
아니요.
자, 한 번만 다시 봅시다. F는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 에이 엑스 플러스 삼이 실수 전체에서 증가. 자, 이거 강조 많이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실수 전체에서 전체 증가 또는 감소라는 표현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다. 세 번째로는 역함수가 존재한다. 같은 말로는 일 대일 대응이다.
네.
이게 보통 사 번으로 적었는데 됐죠? 같은 말로 이 세 마디가 있을 때 누구 함수에서만? 삼 차에서만이에요. 삼 차에서만. 됐죠? 삼 차에서 이런 말이 있으면 우리 뭐부터 한다? 우리는 F'부터 먼저 구한다. 맞아요? F' 구하면 뭐가 돼요? 삼 엑스 제곱 이 에이 엑스 에이제곱 플러스 팔 에이가 되는데 여기도 뭘 따져달라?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것만 따지면 문제 끝난다 라고 얘기했어요.
프라임.
그래서 에이제곱 플러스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어, 어, A, 어, 사 에이제곱 육 에이 이렇게 돼서 A는 영과 육 사이 이렇게 끝.
아니, 뭐야. 사분의.
이렇게 됩니다. 요거는 안 틀렸으면 좋겠다. 시험 문제 나왔을 때. 그 뒤에 있는 건 접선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고요.
칠.
페이지로는 칠십일 쪽 가보도록 합시다. 여기서부터 이제 조금 어려울 테니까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그치? 어려울 거예요.
아우, 쉣, 이게 뭐예요? 아, 절대값 싫어. 아, 싫어.
아름답다.
아름답다. 자, 가봅시다. 그래서 그 저희 뭐죠? 수학교육과 교수님 중에 한 분이 책을 썼는데 제목이 뭐냐면 수학의 원리는 아름답다.
아, 별로.
<laughs> 그러셨어요.
이과가 문과인 척하는.
어? 뭐라고?
이과가 문과인 척한대요.
아, 수학교육과는 유일한 문과입니다.
<laughs>
아, 진짜요?
어,
아니, 어, 이과
교육이잖아, 교육.
아,
중에서 유일한 문과입니다. <laughs> 음.
어.
수학은 우주 언어야.
난 언어학도 못하네.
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 제가 알기로는 그 언어 계열만 유일하게 수학을 안 쓰는 걸로 알아요. 그 외엔 수학 다 씁니다.
아,
확통을 쓰든 미적을 쓰든 다
그래.
아, 씨, 언어학으로 가야 되나?
씁니다.
나 언어 못하는데.
<laughs>
근데 언어학 가면은 미래가 뭐가 될지는 조금 애매해지는 게 있죠.
암담하죠.
성남 외고 과외 선생.
담당일지. <laughs> 자, 이 문제는 결국에 이 친구에 대해서 먼저 조사를 해야 되는데, 됐죠? 방정식 부등식 할 때 제가 어떤 얘기 했냐면은 웬만하면 얘 빼고 다 넘길 수 있으면 넘겨서 생각을 해라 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. 그래서 어 먼저 저는 g라는 함수를 잡을 거예요. 그래서 f 빼기 육 엑스부터 적을까요? 육 엑스 더하기 절대값 f 더하기 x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됐나요? 그러면 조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절대값 부분이 양수냐 음수냐를 조사를 해야 되는 거야. 양수냐 음수냐. 그러고 따지려면 뭐 해야 돼? 당연히 그래프적으로도 영이 되는 지점이 어디냐, 이걸 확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. 그래서 우리는 f 더하기 g에 대해서, x부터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자. 조사를 해보자. 그래서 이분의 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일로 일단 문제를 시작할 거예요. 됐죠? 뭐 문제가 잘못되는 건 잠깐 봤어요. 십일 엑스인데. 그치? <laughs> 자, 얘를 미분해서 이제 확인을 해봅시다. 미분하면은 이분의 삼 엑스 제곱 구 엑스 제곱 십일 끝. 그쵸? 아, 뭔 말이야? 제곱이 왜 또 나와?
맞아요. <laughs> 아, 아.
뭐가 맞아?
뭐가 맞아?
뭐가 맞아?
<laughs> 자, 그러면 이분의 일 꺼낸다면 삼 엑스 제곱 십팔 엑스 이십이가 되면서 인수분해 되니 안 되니 이거야.
음,
대장.
에, 저도 몰라요. 안 해봐서.
삼, 십일, 이, 안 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육, 십일, 안 돼.
제가 식 잘 적었죠?
아닌 것 같기도, 맞는 것 같기도.
네? 제가 잘, 잘 적었나요?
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만.
판별식을 써보죠. 비제곱 팔십일.
구 마이너스 이십이 아니에요? 아닌가? 아니네.
아니, 두, 이분의 일 꺼냈으니까 이게 맞죠?
아, 근데, 아, 아, 응? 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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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? 어? 아, 어, 어, 아, 아, 어, 어, 아, 아, 어, 아, 아, 따라해봤어요. <laughs> 아니에요?
팔십일.
맞, 맞는 것 같아요.
마이너스 육십육. 되는데.
양수네.
어! 아, 근의 공식?
양수네.
이야.
야, 그치? <laughs> 그럼 얘는 양수되는 부분이 좀 많다는 거네요. 그쵸? 그러면 누구 기준으로? 근을 기준으로. 근.
근의 분리.
근을 기준으로 따져봅시다. 근을 기준으로. 됐죠? 근을 기준으로 하니까 이분의 일 x를 꺼낼 겁니다. 됐죠? x제곱 구 엑스 십일. 됐나요?
아, 네, 네요.
얘도 판별식 써볼까요? 잠깐. 얘도 분명히 양수 나옵니다.
네, 양수는 나오는데 인수분해는 안 됩니다.
그죠? 양수 나옵니다. 그죠? 그럼 얘 그래프는
이분의 십일 아니, 아닌가?
이십이네요. 어, 똑똑했어요.
아니에요.
오!
우와. 부호 틀린 건 없죠?
그래도 안 되네.
그래도 안 돼요. 어, 그럼 허근 나오네요.
어? 그러네.
허근 나오네요. x는 영에서밖에 근이 없다라는 거예요. 다른 말로는. 됐죠? 됐슈?
아니야?
<laughs> 맞아요.
<laughs> 아니야? 지금 무슨 말이냐면 얘는 언제나 양수라는 거야. 됐어? 언제나 양수라는 거야.
음,
그럼 얘 그래프가 이 그래프 그리는 중이에요 지금. 됐죠? 이 그래프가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, 그치? 분명히 실근은 두 개 나오니까, 극값 두 개는 나오니까. 근데 그래프가 이렇게 만나는 거야. 대표적으로 이렇게 만나는 거야.
아,
됐죠? 그 기준이 누구였다는 거야?
영.
영이었다는 거야. 그 말은 절대값 f 더하기 x는 두 개로 나뉩니다. 첫 번째, x가 영 이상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요. 그대로 나오고요. 영 미만일 때는 어떻게 돼? 마이너스 붙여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음수라서요. 이거야. 그걸 기준에서, 그걸 기준에서 우리 g의 범위도 따져볼 겁니다. g의 범위도. 됐나요?
네.
g가 x가 영 이상이 되면, 영 이상이 되면 얘가 그대로 나오기 때문에 이 에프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될 거라는 거예요.
이에프. 네.
됐죠? 근데 만약에 x가 영보다 작으면, 작으면은 마이너스 f 없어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칠 엑스가 될 거라는 거예요.
F 사라져요. 네.
마이너스 칠 엑스. 됐죠? 그러면 얘는 그릴 필요 있어 없어? 못 그리면 큰일 나.
없어요.
이거 중일이야. 그치? 정비례 때 배워. 정비례 때. 됐지? 누구만? 이 친구에 대해서 이제 조사를 또 해보자. 어디서만? 영 이상에서만. 됐나요?
네.
그래서 이 에프 마이너스 오로 이제 가, 오 엑스로 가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려운 거예요.
아,
아,
이거 모든 거 다 섞어 놓은 겁니다, 지금.
음,
아, 토할 것 같아요.
자, 그래서 이를 곱합니다. 어디 있죠? 여기다 이를 곱합니다.
X 세제곱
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이십 엑스에서 오 엑스 빼기 때문에 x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십오 엑스 이렇게 됩니다.
십오 엑스. X로 묶어요.
됐죠? 자, 그러면 얘 뭐부터 해봐야 그래프 확인해봐야지. 다. 그래프 확인하기 위해서 미분합니다. 그러면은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, 이번엔 제발 인수분해 되길 바라면서, 그치?
삼,
어, 육 엑스, 어, 되네요. 자, 일 호.
오.
그죠? 일 호. 자, 그러면 이 친구는 기본적으로 어, 마이너스 칠 엑스니까 이렇게 그려졌다 칩시다. 됐어요? 누구 기준에서? y축 기준에서. 됐죠? y축 기준에서. 그리고 얘는 영 콤마 영 지납니다.
네.
됐죠? 그리고 일이 극값이고 오도 극값일 뿐이에요.
네.
됐죠? 일 대입해 볼 거야. 일 대입하면 얼마야? 어, 칠? 맞니?
음, 네.
네.
혹시 나랑 다른 계산하고 계신 분 없으시죠? <laughs> 넣어봐야죠.
아,
오. 오 나오면 뭐야? 백이십오. 이십오에 구 곱하면 이백이십오거든요. 그리고 칠십오가 돼요. 됐죠?
음,
마이너스 이십오네요. 그럼 얘는 이런 식으로 가게 될 겁니다.
네.
그래프가 아주 훌륭하네요.
아름답다.
그래서 수학의 원리도 아니 여기까지만. 자, <laughs> 자, 그래놓고 갑자기 물어본 게 뭐야? 실근의 개수. 이제 다 했어. 이제 다 했어. 왜? 다 K 빼고 넘겨놨잖아. K 빼고 넘겨놓은 상태잖아. 는 K였단 말이야. 지금 현재 문제가. 맞아요? 몇 개의 점 나타낸다고? 네 개. 네 개 만난 거 여기.
이게. 와,
오,
맞아요? 그래서 K의 범위는 영부터 칠까지.
영부터 칠 사이. 와.
이렇게 이야기하는 문제였습니다.
아,
다 우습고 치사해, 진짜. 문제 너무 치사해.
그 핑퐁이다.
진짜 I am P name.
근데 문제는 그 뒤에 있는 부정적분 두 문제.